안녕하세요. CAD 고인물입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학교에서 중급편 실습도면 6번에 해당하는 거를 중간고사로 치수와 모양을 약간 변경해서 냈더니 질문이 <laughs> 많이 쏟아지네요. 평소에 질문들도 좀 해주시지. 자, 지금 화면 보시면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는데 이 시간 감점이 좀 있다 보니까 시간에 쫓겨서 완벽해 보이는 도면도 사실은 이 객체 특성별로 LAyer를 각각 지정해 주는 게 좋은데, LAyer는 특히 치수 같은 거, 그 다음에 이 지시선, 지시 문자는 화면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자 색깔이 다르잖아요. 색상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언제 치수 스타일 또는 문자 높이에 출력 축척에 영향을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객체 특성별로 이렇게 LAyer에서 그룹을 잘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참조서는 이 학생 결과물인데 잘 동결을 해주신 것 같아요. 앞으로 사용할 것 같지 않아서 이렇게 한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 결과물만 괜찮으면 좋지 않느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언제 우리는 수정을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LAyer에 관한 것만큼은 완벽하게 해보시라는 의미에서 중급편 첫 번째 차시, 1차시 내용이 LAyer였어요. 그래서 화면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벌써 이 문자의 색상이 다르다는 건 같은 LAyer에 있지 않다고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화면을 조금 이렇게 이제 줄여놓고, 자, 중급편 9차시에서 얘기하던 내용을 사실 1차시에서도 LAyer 잘 맞춰봐야 되니까 한 번씩은 확인해 보자 라는 명령어로 LayWalk라는 명령어를 미리 하나 단축 명령어로 지정해 주는 게 좋겠다. 그러면서 layoFF, LayISO, layON 명령어까지 설명드린 적이 있거든요. 일단 LayWalk 명령어를 한번 딱 해보면 LAyer가 한 10개 이하에서는 검토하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아주 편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화면을 조금 줄이고 오른쪽에다가 LayWalk 이 도면층별 보기 창을 켜놓으면 0번부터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고 딱 보셔도 이제 아실 수 있잖아요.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는데 이상하게 이렇게 시간에 쫓기다 보면 치수에 해당하는 객체들을, 즉 치수, 지시선, 지시 문자 등을 여기 치수 LAyer에다가 위치를 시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냥 제출해 버리는, 그래서 결과물이 다가 아니다. 꼭 검토를 해보자 라고 1차시부터 이렇게 중요하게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뭐냐면 잘못되어 있는 LAyer의 객체들을 올바른 LAyer로 쉽게 위치시키는 방법 두 가지를 마련을 해봤어요. 그래서 LayWalk라는 또 layON, layoFF, LayISO 명령을 가지고서 연합해서 쓰면 더 이상 LAyer에 대해서는 틀릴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딱 LayWalk 명령어로 지금 0번 LAyer만 확인해 봐도 이 당시의 조건이 0번 LAyer는 치수, 지시선, 지시문자, 해치 등을 제외한, 철근을 제외한 나머지 구조물은 전부 0번 레이어에 위치시켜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었거든요. 즉 이 화면 내용에서 이 치수, 지시선, 지시문자에 해당하는 것들은 전부 이 치수 레이어에 가야 되는데 치수가 잘 된 것 같지만 일부 빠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또 겪을 수 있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꼼꼼하게 LayWalk를 통해서 검토하시고 나면 여기에 해당하는 거 우리가 직관적으로 눈에 이렇게 보이잖아요. 뭐뭐가 틀렸는지. 그래서 LayWalk에는 이 종료시 복원이라는 이게 기본값으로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 체크를 딱 해제하고 지금 이 상태에서 닫기를 누르면 대화 상자를 닫으면 일부 도면층 상태가 변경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일단 이 잘못된 치수들을, 레이어가 틀린 치수들을 올바르게 위치시키기 위해서 계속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른 것들이 다 꺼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잘못되어 있는 객체들이 남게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택을 치수, 지시선, 지시 문자에 해당하는 걸 이렇게 딱 선택하시고, 객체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니까요. 딱 선택했을 때 0번 레이어에 이 모든 것들이 잘못되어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선택했을 때 선택된 객체에 대한 도면층 레이어가 바로 이 도구막대, 도면층 도구막대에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는 컨트롤 1번을 선택한 상태에서 눌러보시면 잘못된 객체만 선택했을 때는 도면층 0번이라고 이렇게 뜰 겁니다. 그러면 도구막대를 이용하든 특성창을 이용하든 이 도면층을 지금 꺼져 있는 이 치수 도면층으로 위치만 시켜주면 꺼진 도면층으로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딱 뜨잖아요. 그래서 닫기 하시고 0번 도면층 이상 없다. 그래서 여기서 또 LayWalk 명령을 다시 한번 눌러서 확인을 해보는 거죠. Defpoint, 참조선, 철근, 치수, 해치. 예. 그래서 이상이 없으면 이 상태에서 이제 종료 시 복원 체크를 하시고 닫기 하신 다음에 복원을 해야 되는데 꺼져 있었던 상태니까 layON 명령어를 단축 명령을 지정하셨다면 on 명령어, 제가 제안드렸던 명령어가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on으로 이렇게 다 켠다. 근데 이게 분명히 동결했었는데 왜 꺼졌지? 예. 자, 그럴 때는 layoFF 명령이나 lay freeze 명령으로 이 참조선에 해당하는 건 동결하거나 아예 끄기를 해줄 수 있는 게 가장 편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종료 시 복원이다 보니까 아마 이것까지 동결이 해제가 되고, 얼려지지 않고 다시 켜지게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LayWalk와 layON, layoFF를 가지고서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도 있었고, LayWalk 명령어는 layoFF 명령어로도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layoFF 명령어 FF로 제한을 드렸었는데 이걸로 하나씩 이제 꺼보는 거죠. 그래서 0번 도면층도 해당하는 거 끄는데 그 당시에 9차시 녹화된 영상에서는 현재 도면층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도면층, 투명 비닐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딱 하나만 지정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게 지금 현재 도면층이 현재 상태에서는 0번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확인, 검토를 위해서 예하시고 끄는 거죠. 그리고 해치에 해당하는 거 잘 꺼지는지, 철근에 해당하는 거 클릭해서 꺼지는지 확인되셨으면 명령어 layoFF 명령어는 종료하고 다시 layON 명령어로 확인해서 난 됐다 라고 느끼면 이 상태에서 저장해서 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꼼꼼하게 하는 거였고요. 자, LayWalk, layON, layoFF 등을 활용한 것이었습니다. 또는 이 치수에 해당하는 것만 살짝 선택해서 LayISO 명령어로 딱 이것만 켜도 쉽게 확인할 수는 있죠. 근데 LayISO 명령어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꼼꼼하게 또 예민한 사람들은 아마 LayISO 명령어보단 layoFF 명령어나 LayWalk 명령어를 레이어의 개수가 적을 때는 많이 사용하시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거고 가성비에 아주 가성비가 넘치는 고급 명령어니까 이 LayWalk, layON, layoFF, LayISO 4개 정도는 도구 사용자와 프로그램 매개변수 편집 가서 직접 지정해 주시는 게 좋지 않겠나 라고 예전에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여기에 그 당시에 영상에 저장해 놨던 게 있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자, 제가 똑같은 조건으로 도면을 돌려서 전환해서 여기서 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와 상황은 아주 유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 LayWalk 명령어를 통해서 우리가 검토는 대충 해보는데 틀린 거를 아까는 직관적으로 꼼꼼하게 하나하나씩 선택해 가면서 레이어를 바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이쪽에 치수에 해당하는 거 그룹을 지을 수가 있잖아요. 이쪽 치수에 해당하는 일부분하고 지시선 일부, 여기 지시선 일부, 그 다음에 지시문자 일부가 하여튼 레이어가 틀렸다라는 거 0번 LAyer 찍었을 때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잘못된 객체의 레이어가 그룹을 지어본다면, 어떤 기준을 가지고 본다면 지금 치수 그룹, 지시선 그룹, 지시 문자 그룹에 해당하는 것들, 그것만 이 치수 레이어로 위치시켜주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모든 걸 켜놓은 상태에서 자, 잘못되어 있는 거 일단 지시 문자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딱 하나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여기에 유사 선택이라는 게 언제부터 추가됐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많이 도면을 그리다 보니까 처음부터 LAyer를 잘 지키는 습관이 벌써 20몇 년째 들어 있었는데, 학생의 경우 또는 초급자, 입문자, 중급자의 경우에는 그렇게 안 되는 경우도 꼭 생긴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새로운 뭐 이런 팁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마련해 봤습니다. 자, 유사 선택은 뭐냐면요. 지금 우리가 선택해 놓은 이 객체와 특성이 아주 유사한 것들, 거의 뭐 유사 선택이라기보다는 거의 똑같은 <laughs> 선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속성이, 특성이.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T50 버린 콘크리트 문자 하나, 흰색의 0번 도면층에 해당하는 이 문자 하나 선택하고 유사 선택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 땅 때리면, 거기에 해당하는 이거와 속성이 내용은 다르지만 진짜 특성이 비슷한 것만 이렇게 딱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컨트롤 1번 특성창이나 여기 도구막대 통해서 바로 치수로 옮겨버리는 거죠. 조건이 바로 이 모든 지시문자, 치수, 지시선은 다 치수 LAyer로 위치시키는 거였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또 이렇게 간단하게 여기 0번 도면층에 이거 사라졌구나 이렇게 느낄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조금 속도를 빨리 하자면, 자, 여기 이렇게 잘못되어 있는 치수와 지시선, 아직 변경이 안 돼 있었으니까 잘못되어 있는 이 객체 하나만 딱 선택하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또 유사 선택을 한 번 더 해보시면 지금 잘못되어 있는, 즉 0번 도면층에 위치해 있는 치수만 선택되는 걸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match property 명령어 MM도 좋지만 그냥 여기서 바로 0번 도면층 이게 잘못되어 있다는 걸 직관적으로 우리가 도면층 도구막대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도면층을 또 더블 클릭해서 치수 도면층을 이렇게 위치시키는 거죠. 그래서 하나가 남은 거잖아요. 특성별로 치면 문자 지금 위치를 시켰고 치수 도면층에 정확하게 배치를 했고 치수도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지시선 잘못된 것만, 자, 여기 하나 지시선 잘못되어 있는 거 느꼈거든요, 아까 앞에서. 그래서 여기서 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유사 선택 땅 하면 분명히 모든 지시선이 빨간색에 홍길동 30S 치수 스타일을 적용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들만 0번 도면층에 잘못 위치해 있다 보니까 잘못되어 있는 유사한 이 지시선 객체만 선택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똑같은 방법으로 앞에 방법과 마찬가지로 올바른 치수 도면층에 위치를 시키면 되는 거죠. 그리고 LayWalk 명령으로 최종 확인을 한 번씩 해본다. layoff도 좋고요. 자, 그러면 이게 유사선택 방법인데 제가 다시 이제 돌려놓고 컨트롤 Z 하면 이렇게 이제 돌아갑니다. 자, 여기 잘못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 하다 보니까 뭐가 원 상태로 이제 복귀가 됐어요. 잘못된 상태로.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제가 여기 이렇게 크게 써놨잖아요. 유사선택 버전에 대한 사례는 지금 말씀드린 거고, 신속 선택은 뭐냐? 이거는 다른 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유사 선택과 아주 유사합니다. 예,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뭐랄까요? 좀 머릿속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좀 더 많아가지고 유사 선택을 먼저 권장하고 신속 선택도 언젠간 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팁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잘못되어 있는 LAyer 이렇게 간단하게 확인 가능하거든요. 즉 검토가 역시 처음엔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0번 도면층에 잘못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것도 유사 선택과 비슷하게 신속 선택 컨트롤 1번에 Q select라는 명령어도 사용하는데 이게 단축 명령어로는 등록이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1번 신속 선택 이 번개 모양의 표시를 한번 눌러주시고 일단 찾아보는 거죠. 자, 보시면 객체 유형 중에 우리가 LayWalk 명령어 통해서 또는 layoFF 명령어 통해서 잘못된 레이어에 위치한 치수와 그 다음에 지시선, 지시문자 이 세 그룹을 통해서 봤으니까, 자, 여기서는 전체 도면에서 신속 선택할 조건을 우리가 해당하는 것들만 잘 선택해 주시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객체 유형이 다중. 근데 일단 치수 바꿔야 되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객체 유형을 여기서 치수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게 딱 하나 있어요. 회전된 치수. 이거 그럼 치수가 회전된 것만 선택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수평 치수, 수직 치수도 사실은 회전된 치수에 해당합니다. 0도 또는 90도 각도를 갖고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모든 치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회전된 치수 선택하고, 그럼 연산자는 어떻게 할 거냐? 0번 도면층에 잘못되어 있던 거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도면층을 클릭하시고, 연산자는 같음, 값은 바로 도면층의 이름을 뜻합니다. 클릭해 보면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도면층을 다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잘못된 것들 중에서 회전된 치수, 치수 중에 도면층이 0번인 것만 같은 걸로 선택해달라. 그런 명령을 우리가 내리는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확인 버튼 딱 누르면 실제로 잘못되어 있는, 레이어가 잘못되어 있는 치수만 유사 선택처럼 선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역시 도면층 클릭해서 치수로 옮겨버리는 거죠. 자, 이건 됐으니까 ESC 눌러서 선택 풀고, 그럼 얘도 이제 비슷하겠죠. 유사 선택도 좋지만 신속 선택도 이렇게 가끔 사용 가능하다.
자, 그럼 객체 유형 중에 여기 보면 문자가 있습니다. 도면층 역시 마찬가지로. 근데 도면층은 여기선 이용해도 좋고, 색상이 by layer에 의한 거. By layer가 지금 현재 도면층이 치수 도면층으로 아까 LayISO 명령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게 바뀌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문자 색상이 by layer에 의한 거. By layer에 의한 거. 그러면은 아마 대부분의 문자가 선택될 것 같아요. By layer가 지금 선홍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잠깐만 확인해 보죠. 그럼 다 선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건 내가 잘못 선택했나 할 수도 있지만 잠깐의 꼼수를 쓰시면 이것도 변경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선택되어 있는 모든 문자가 도면층이 딱 같지는 않다라는 걸 여기서 볼 수가 있거든요. 도면층이 사라졌잖아요. 그러면 지금 잘된 도면층이 있고 잘못된 도면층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특성창에 다양함으로 되어 있는데 어쨌든 0번 도면층에 해당하는 이 문자도 이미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전체적으로 이 치수 도면층으로 위치시켜줘도 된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어요. 자, 이게 귀찮다면 이렇게 해보셔도 됩니다. 다시 신속 선택 한번 누르고, 자, 이상하다, 뭔가 나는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이번엔 확실하게 도면층 문자 중에 도면층 0번인 거를 선택해달라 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래쪽은 뭐 굳이 적용 방법이나 그런 거 달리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0번 도면층과 같은데 어떤 거? 문자가 도면층이 0번인 거. 그래서 확인 버튼 딱 누르면 3개만 잘못되어 있는 거 선택할 수가 있고, 또 수정하는 방법은 아까와 같습니다. 도면층 도구막대 통해서 컨트롤 1번 통해서 이 치수로 바꿔버리면 되는 거죠. 자, 여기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지시선 잘못되어 있는 거 우리는 또 LayWalk 명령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잖아요. 이제 이것만 남았네요. 치수가 왜 남았지? 네. 자, 확실하게 이 치수, 치수밖에 없는데? 네. 이럴 때는 이제 확실하게 <laughs> 이렇게 바꿔주시고, 자, 마지막, 지시선에 해당하는 거. 자, 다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지시선이라고 있거든요. 자, 뭐 실무편 나중에 이제 가면 지시선은 쭉 끌어서 빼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인출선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런데 캐드에선 지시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니까 어쨌든 잘못된 0번 레이어에 있는 지시선을 선택하기 위해서 지시선 때려주고, 색상은 by layer 말고 아까처럼 도면층에 0번과 같은 거, 즉 잘못되어 있는 걸 우리가 직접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잘못되어 있는 모든 도면층, 0번 도면층에 있는 지시선이 이렇게 또 선택이 되는 걸 볼 수 있고, 우리는 마무리만 여기서 잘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잘 했는지 layoFF 명령이나 LayWalk 명령을 통해서 이렇게 0번, 이제 더 이상 없죠. 자, 참조선, 철근, 치수, 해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사선택과 마찬가지로 신속선택, 저는 유사선택은 잘 사용하지 않았거든요. 신속선택 통해서 우리가 조건만 잘 걸어주면 좋은데, 이 조건이 많다 보니까 좀 직관적으로 좀 더 빠르게 클릭 횟수를 줄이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라고 고민하던 차에 마침 또 학생들도 이거에 대한 질문을 해주셔서 이렇게 영상을 마련해 봤습니다. 자, 이걸 잘 알아두시면 여러 용도로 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파생되는 그런 질문에 해당하는 것들 또 한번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